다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을 잘 보호하여 주시고 이 주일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이 성령님이 함께 하심이 예배하는 친구들과 그 가정에 함께하여 주시며 사랑하는 친구들을 위로하여 주시며 가정의 기쁨과 감사가 더욱 넘치게 하여 주세요. 코로나 확산으로 주님 성전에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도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시며 빨리 회복되고 일상으로 돌아가 생활할 수 있는 시간이 속히 돌아오게 하여 주세요. 사랑하는 친구들이 학교 개학을 하였습니다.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며 건강을 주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서 친구들이 잘 자라 이 나라와 민족과 세계 가운데 믿음의 자녀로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게 하여 주세요. 한 주간도 주님을 바라며 살아가게 하여 주세요. 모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